그 속도야! 저 녀석! 부들부들 부들부들. 알았어. 그 조그만 몸에서 나오는 스피드의 정체를 알 것 같아. 어린 녀석이 무서운 놈. 두둥 두고 봐. 넌 분명 세계 최고의
스프린터! 단거리 주자가 될 거야.
엄마, 난 있지. 엄마가 제일 좋아. 엄마 가슴속으로 뛰어들어서 얼굴을 묻으면 참 편안하더라. 언젠가 한 번은 엄마 브로치에 찔려서 피가 났었지만 그래도 좋더라. 그렇게 엄마의 품이 너무 좋더라 난. 그런데 엄마, 나보고 귀찮다고 하면 사실이야? 그런가 봐. 그러니까 하니 곁을 떠난 거지. 그러니까 하니만 혼자 남겨놓은 거지. 엄마 어디 있어? 엄마 품속까지 달릴 거야. 엄마 품속까지. 있었구나, 엄마. 난 엄마가 제일 좋더라. 누구든지 엄마를 욕하거나 미워하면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걱정 마. 내가 엄마를 끝까지 지킬게. 엄마는 그저 하니를 가만히 지켜보기만 하면 돼. 엄마, 난 엄마에게 아무것도 바라는 거 없어. 그냥 따뜻하고 포근했던 엄마 기억만 있으면 나는 엄마 보고 싶어. 아주 많이. 엄마.
장순네 집. 살금살금 살금 눈치 눈치. 어질어질. 야, 장수 너. 명화 누나. 안절부절. 엄마 아빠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느낌표 물음표 꿈뻑 꿈뻑.
아이, 저 녀석 오늘은 웬일로 징징거리지 않고 학교에 가니?
엄마는 이제 나이가 있잖아요.
으이그, 명화야, 너도 빨리 밥 먹고 학교 가야. 으아!
엄마!
아니 여보 왜 그래? 무슨 일이고?
냉장고가 또 텅 비었어. 또 창수 그 녀석 짓이야. 우유빵, 소시지, 과일, 과자, 반찬들까지 몽땅 없어졌어. 부들부들. 어휴, 저번에도 그러더니 또 늦게 얻은 아들이라고 오냐오냐 했더니 못 써먹겠어. 한참 먹을 나이라 그럴 거예요, 엄마.
아, 사는 녀석이 잘 먹으면 좋지 뭘 그래요?
그래요. 김치 하나랑 식사해도 좋단 말이죠. <laughs> 됐다, 룰루루. 점심때 하니 앞에 내놓고 같이 먹자고 해야지. 신난다. <laughs> 어다 주었다. 너 다 먹어. 그래야지. 그러면 하니가 날 좋아하겠지. <laughs> 하니야, 고래고래. 학교 가자. 고래고래. 어, 조용. 물음표. 벌써 갔나? 빼꼼. 기웃기웃.
걸, 걸,
어, 아, 느낌표.
걸.
벌컥. 하니야, 학교 안 가니? 오늘부터 아침 훈련도 한댔잖아.
심드렁 한숨.
아, 하니, 너 어디 아프니?
너냐? 아니.
동공지진. 근데 왜 자고 있어? 얼른 밥 먹고 휘릭. 밥이 빈 그릇이야, 빈 그릇.
쭈.
아니, 너.
아야, 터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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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덜.
아. 소녀는 순간 목이 메어 말을 잇지 못한다. 아니야, 배고프면 언제든 말해. 내가 맨날 싸다 줄게.
귀찮, 귀찮.
소녀는 소녀가 세상에서 제일 불쌍해 보인다.
기다려, 하니야. 곧 벨이 울릴 거야.
우와, 점심시간이다!
어?
<laughs> 하니야, 이거 같이 먹자. 하트 뿅뿅. 우리 엄마가 어찌나 많이 싸주시던지. 하트 뿅뿅뿅. 너희들은 저리 비켜. 와! 다 절로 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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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런 걸 먹어둬야 달리기도 잘하고 배구부 애들도 때려주고.
야, 내가 거지야? 이런 거나 얻어먹게.
아.
너한테 동전 받을 이유 없거든.
왜?
짱수야, 너희 집 슈퍼 아니?
덜덜덜덜 덜덜덜덜덜덜.
내일도 가져오면 안 돼? 안나 반찬 가게 하나 봐.
아이고, 아까워라. 터덜터덜. 자기가 뭐 그렇게 자존심이 강하다고. 터벅터벅 시무룩. 애써 싸간 걸로 엉뚱한 녀석들만 횡재했잖아. 억울 억울. 어떻게 하면 그 애를 편하게 해줄 수 있을까?
어머나, 우리 여보, 이제
고민 고민. 어?
예, 여보도 시장 갔다 오는 거예요?
오세요.
당신 이런 거 들고 다니면 힘들잖아. 이리 줄래요?
여보, 괜찮아요. 회사 다녀와서 당신도 점점점점.
회사 다녀와서 당신도 피곤하실 텐데요, 뭘.
깨달음 느낌표. 무흐.
쫙쫙! 알았다. 하니를 편하게 하는 법. <laughs> 펄쩍펄쩍. <laughs> 배도 안 고프고 폴짝폴짝 침대에서 자고 폴짝폴짝 빨래도 안 하고.
소녀는 아직 사랑이라는 걸 모른다.
<laughs> 그걸 몰랐어.
그냥 무작정 소녀가 좋을 뿐이다.
꿀팁 꿀팁.
그의 생각만 하면 왠지 그냥 가슴이 두근거릴 뿐이다.
룰루랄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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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얘기가 있어요.
장수 너 찌릿찌릿.
<laughs> 엄마, 나 결혼할 테야. <laughs> 결혼시켜줘.
그래, 결혼해라. 지금 결혼이 문제니? 장수 너 냉장고에. 왕물음표.
결혼? 에이, 장수 14세 결혼하고 싶어.
장수야, 너 지금 뭐라고 했니? 다시 말해봐.
나 장!
아이고,
고! 네! 조!
아직 사랑이 뭔지 모를 나이지만 그 애가 자꾸만 좋아지는 감정은 어쩔 수 없는 것. 사춘기.
서방, 서방님. <laughs> 부인.
서방님.
<laughs> 비시.
장수는 하니가 그렇게 그냥 좋을 뿐이다. 너는 색시, 나는 신랑.
장수집. 아이고, 아이고.
아, 여기는 나의 집, my house. 띵동, 띵동.
누구세요?
어, 나요, 여보.
까마귀가 지나간다.
또 장수집.
아이고 정말. 아이고.
아휴.
띵동. 버럭 누구세요? 엄마 좋아해요, 명화.
또 장수집.
아이고.
가족회의 중.
여보, 당신이 좀 얘기해 보구려.
나 몰라요. 당신 닮아 그런 거니까 책임져요.
깜난감.
한숨.
우와, 저 장가 보내준다고 빨리 허락해주세요.
아, 미치겠네.
결혼 장가 보내달라. 보내 보내. 빽빽빽.
어머, 나도 아직 못 갔어 얘. 명화 20대 아직 못 소린 편.
아, 반짝?
멀뚱 멀뚱 멀뚱.
장수야, 결혼이란 것은 가장으로서의 책임이 있어야 하고, 아, 또, 아하 느낌표.
점점점.
그렇지, 장수 너 결혼하면 어떻게 먹고 살래? 돈이 어디 있어, 장수?
해맑게 아빠도 많잖아요. 그냥 여기서 살면 되죠. 으이그, 저래서 자식 키워봐야. 빨래는 엄마, 방 청소는 누나, 끄덕끄덕 그렇게 해주면 되잖아요. 발라당.
후, 좋다. 좋다고 치자.
도대체 색시감은 골라놓고서 하는 얘기냐 지금? 누구랑 결혼하려고? <laughs> 그거야, 하트 하트. 누가 뭐 색시도 없을까 봐요. 하니요, 하니. 아이고 내 머리.
여보, 여보.
엄마, 엄마 머리.
나는 보름달.
새벽 5시 30분 어느 건물 앞 모모 신문 보급소.
아니, 너가 정말 중학생이란 말이야?
조금 조금 중딩하니.
진짜 그 조그만 몸으로 정말 신문을 돌릴 수 있겠어?
끄덕끄덕.
참나, 아니 그 키와 그 힘으로 어떻게 무거운 신문 뭉치를 들 거냐고? 물음표 5개?
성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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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큼.
어이, 꼬마 기다려!
예, 청청청청.
보아하니 집안 형편이 어려워서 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귀찮 귀찮. 청청청청청청.
이야, 이 꼬마 보기보다 제법 빠른걸?
다다다다다다 안 들림 안 들림 안 들림 안 들림 안 들림.
같이 가! 좋아, 며칠 데리고 다니도록 해보지.
에, 도착.
저 철대문집에 넣으면 된다.
예, 신문요. 휘릭.
여기 빨간 대문집에 넣으면 된다. 이 집은 개를 조심해야 돼. 아주 사나워.
신문요. 어머 깜짝이야. 으아! 다음 집은 말 안 해도 내가 알고 있어. <laughs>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저기다. 내가 태어나서 엄마랑 같이 살던 곳. 엄마와 내가 살던 집.
잠깐 스톱!
으아, 물음표 땅땅. 왜요? 저 집 신문 났는 거 맞잖아요. 내가 신문 났는 거 미리 봤단 말이에요. 난 저 집 때문에 한 거란 말이에요.
점점점점점점. 땀 삐질삐질삐질.
어?
쉬. 저 집 신문 나올 땐 담 너머로 얼른 집어넣고 냅다 뛰어.
꿈뻑꿈뻑.
이유는 묻지 말고 시키는 대로만 해. 알았지? 쓱.
해피 해피. 엄마. <laughs> 엄마. 엄마. 휘릭. 석. 싱글벙글. <laughs> 그대로야. 계단도 잔디도. 야, 올해도 대추나무에 열매가 많이 열리겠구나. <laughs> 점점점. 저 대추나무 아래에서 엄마가 동화책도 읽어주시고 아기 곰돌이가 죽어서 별이 됐다는 얘기도 해주시고. 회상 회상. 엄마. <laughs> 엄마, 이제 이 집을 매일 와볼 수 있게 됐어요. 이렇게 신문을 돌리면 저절로 오게 되잖아요. <laughs> 하트뿅.
야, 마, 도대체 뭐하고 있어?
우와! 느낌표 느낌표 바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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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둥.
느낌표 졸라게
신문 넣지 말라는데 자꾸 넣는
누구야?
그것 봐라, 들켰다!
자, 느낌표 물음표? 나, 나애리.